됐어요.
안녕하세요. 아, 다시 한번 그 지구과학 투 그 온라인 강의를 하게 됐어요. 어, 여러분들 그동안 어, 나와가지고 어, 수업을 했는데 다시 이제 뭐 재택 집으로 들어가서 어, 전에 여러분들 나왔을 때 선생님이 그 앞에 태양계 관련된 데까지 한 것 같아. 최대이각, 뭐 동방 최대각, 서방 최대각, 에, 그리고 외행성 동구 서구 어, 그거 어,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그거 그 어, 초저녁에 뭐 어느 어떤 쪽 방향에서 동쪽 방향에서 보이는지 또는 새벽에 서쪽 방향에서 보이는지 그거 이제 그림 가지고 이제 시험 문제를 낸다고 했으니까 아 거기까지 예, 한 것 같고 어, 오늘은 그 어, 케플러의 법칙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케플러의 법칙. 그래서 케플러의 법칙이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예, 그래서 어, 요 케플러의 법칙 세 가지를 알면 어, 태양계에 있는 행성의 그 운, 운동을 어, 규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케플러라는 사람이 어, 티코브라의 스승이 이제 티코브라예요. 어, 티코브라에가 관측해서 남겨놓은 그 자료를 그 케플러가 정리해서 그걸 이론화시킨 거야. 그러니까 관측은 케플러가 있고 그 실제 이론화는 아참 아, 잘못 얘기했어. 관측은 티코가 있고 어, 이론은 그 이론적인 체계화는 케플러가 한 거죠. 그래서 티코보다는 케플러가 명성이 더 많은데 실제적으로는 관측한 게 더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티코브라헤가 더 중요한 일을 했고 그 후에 이제 정리 작업을 어, 아, 케플러가 한 거죠. 여기 보면 어, 회합주기와 공전주기라는 말이 있어요. 회합주기와 공전주기. 근데 요, 요거와 관련된 식은 꼭 외워야 돼. 에, 회합주기와 공전, 공전주기가 어떻게 구해지는지 그걸 꼭 외워야 되니까 어, 그거를 알아야 돼요. 회합주기라는 정의는 충에서 충, 합에서 합. 처음 있던 그 자리로 이제 다시 돌아오는 거를 어, 회합주기라고 그래. 어, 회합주기. 처음에 이렇게 일직선에 있다가 다시 일직선 이렇게 되는 음, 그 시기를 구하는 거야. 내행성, 외행성 다 똑같아요. 근데 공식이 살짝 달라. 왜냐면 어, 내행성의 경우에는 지구보다 안쪽에서 있기 때문에 더 빨리 돌고 외, 외행성은 지구보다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천천히 돌아. 그래서 식이 약간 다른데 음. 아, 요게 식인데 요걸 외워야 돼요. 요건. 요건 꼭 외우세요. 어, 원래 그 학교에서 나오, 나오고 좀 여유가 있으면 식을 유도하는 것도 하는데 지금 그럴 겨를이 없어서 일단 어, 회합주기, 내행성, 에, 회합주기 에스분의 일은 어, 요거 P는 행성이에요. 내행성이지. 그러니까 내행성의 그 공전주기분의 일에서 지구의 공전주기분의 일을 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역수를 취하면 돼. 여긴 또 거꾸로 돼 있어. 어, 회합주기는 지구에서 행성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안쪽에 있는 것에서 바깥쪽을 뺀다고 생각하면 돼. 이거 내행성이잖아. 안쪽에 있는 P분의 일에서 바깥쪽에 있는 이분의 일을 빼는 거야. 요거 지구가 더 행성보다 안쪽에 있지. 그래서 어, 안쪽에 있는 거에서 바깥쪽 거를 빼면 돼. 그러니까 어, 지구에서 외행성 이분의 일에서 P분의 일을 빼면 돼요. 그래서 요 공식을 꼭 외워야 돼. 그래야 나중에 시험 문제 나오면 아, 요거를 풀 수가 있어요. 요게 각각의 회합주기를 실제 에, 구해, 구한 거야. 그런데 회합주기 좀 구해, 구해놔서 이거를 그래프로 처리한 거예요. 음, 근데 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직접 회합주기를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저 시험 문제에서 지구의 공전주기는 일 년으로 단위가 년이니까 일 년으로 정해져 있어. 정해져. 그러니까 이게 일이야, 이게. 이게 일. 일분의 일이니까 일. 그리고 어, 행성의 공전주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년이다, 삼 년이다 이렇게 주면 회합주기를 구할 수 있고, 또는 회합주기를 주면 행성의 공전주기를 구할 수 있고. 그러니까 지금 변수가 세 개인데 지구 이는 일로 알려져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를 주면 나머지 하나를 이제 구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아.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바로 이제 케플러의 법칙으로 넘어가겠어요. 어, 요 케플러의 법칙, 케플러 일, 이, 삼, 어, 케플러의 제, 제일 법칙은, 어, 타원 궤도의 법칙이에요. 타원 궤도 법칙. 그러니까 궤도가 타원, 지구, 지구의 공전 궤도가 타원이라는 거고, 어, 지구뿐만 아니라 나머지 행성도 다 타원이라는 게 밝혀졌어요. 타원 궤도. 그래서 지금 책에 나오는 이 그림은 뭐냐면 일월 달에 본 거와 칠월 달에 본 태양의 그 크기가 다르죠. 이건 지구가 타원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가까이 있을 때 일월 달이 칠월 달보다 더 가까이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일월 달에 본 태양의 크기가 칠월 달에 본 것보다 더 크게 보여요. 크게 보인다는 거는 거리가 일정하지 않, 않다는 뜻이지. 거리가 일정한 원운동이라면 항상 똑같이 보여야 돼. 그죠? 아, 그래서 타원 궤도의 법칙. 음, 타원 궤도의 법칙을 설명할 때 항상 나오는 그림이야. 항상 나오는. 약간 과장돼 있어. 태양이 이렇게 중심에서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진 않아요. 근데 좀 과장되게 그린 거지. 그래서 타원 궤도의 법칙을 설명하려면 어, 원은 중심이지만 타원은 중심, 중심이 아니에요. 중심이 아니고 초점. 초점을 기준으로 해요. 초점. 그런데 이 두 개의 초점 중에 한 곳에 어, 태양이 있는 거야. 태양. 그래서 어떤 행성이나 지구가, 지구라고 해도 돼요. 반시계 방향으로 이제 공전하잖아요. 이렇게. 공전. 그러면 태양으로부터 이건 너무 심하게 이제 그려놓은 거라고 했죠. 이렇게 가까울 때를 우리가 근일점이라고 그래요. 멀 때를 원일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태양이 멀리 있을 때, 태양이 가까이 있을 때. 근데 이게 북반구를 기준으로 하면 태양이 가까이 있을 때가 이때가 여름이 아니라 겨울이에요. 겨울. 그리고 태양이 멀리 있을 때가 여름이야. 이십삼 점 오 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이십삼 점 오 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그러면 북반구 지역에는 태양이 거의 수직으로 들어오는데 이때는 근일, 근일점일 때는 남반구 지역에 수직으로 들어와. 즉 무슨 뜻이냐면 북반구가 비스듬하게 들어오는 겨울이란 뜻이야. 근일점일 때. 그리고 여름일 때 북반구에 태양빛이 수직으로 돌아. 이때가 어, 태양빛의 각도가 큰 여름이란 뜻이죠. 그래서 북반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그리면 돼. 이십삼 점 오 도를 이렇게 그리면 여름철 원일점, 겨울철 근일점이 되는 거죠. 요게 이제 그, 그 타원 궤도의 법칙이야. 타원 궤도의 법칙 알아낸 거는 얘기하면 약간 재밌어요. 어, 근데 지금 뭐 그런 거 얘기할 겨를이 없어. 어, 하늘을 관측해서 실제 알아내. 케플러가, 케플러가 하늘의 화성을 관측했는데 화성이 그 같은 시간당 이동하는 속도가 다 다른 거야. 왜냐면 원운동이면 어떻게, 어떻겠어요? 하늘에서 태양이 뭐 한 달 사이 간 거리가 일월에서 칠월, 일월에서 이월이든 이월에서 삼월이든 칠월에서 팔월이든 팔월에서 구월이든 다 거리가 똑같아야 되잖아. 그런데 일, 이월 달에 지나간 하늘을 이동한 거리랑 칠, 팔월 달에 이동한 거리가 다른 거야. 이거는 이동 속도가 달랐다는 거죠. 그래서 티코 브라헤가 관측을 해보니까 아, 이거 계절에 따라서 화성이 어, 어느 때는 더 빨리 가고 어느 때는 천천히 가는 거야. 빨리 갈 때는 근일점일 때, 천천히 갈 때 원일점일 때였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타원 궤도를 알아냈다. 즉 관측을 통해서 궤도가 찌그러졌다는 걸 알아낸 거지. 이 내용은 뭐냐면 어, 얼마나 타원 궤도가 찌그러졌는지 나타나는 단위를 우리가 이제 이심률이라고 그래요. 중심에서 떨어진 비율을 이심률이라고 해요. 중심에서 떨어진 비율. 앞에 이제 이심률 구하는 식이, 식이 있어. 그래서 완전한 영일 때는 완전한 영일 때는 어디나 다 똑같아요. 어, 긴축 자운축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심률이 이제 그 영에 영이죠, 영. 그리고 직선일 때는 일이야. 일에 가까워. 일이 될 수는 없어. 일에 가까워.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이제 어, 타원으로 되면 음, 어느 정도 이제 일정한 값이 나오죠. 근데 어, 지구, 지구 할 때 지구도 완전한 구간이라고 하잖아. 지, 지구도 약간 좀 찌그러진 타원체라고 그래. 지구 자체가. 어, 그, 그럴, 그럴 때 얘기할 때 편평도를 얘기하는데 편평도와 약간 비슷한 개념이지만 약간 그 실제 공식은 달라요. 그래서 편평도도 이거와 비슷해. 근데 지금은 이십률이야. 이십률을 보면 지구가 영 점 영일칠이야. 그러니까 영이 완전한 그 원인데, 어, 원궤도인데 영 점 영일칠이니까 아주 타원 궤도이기는 하지만 미약하다는 뜻이지. 그래서 아까 그 그림은 너무 과도하게 그린 거라 했어요. 근일점, 원일점 그림일 때. 어, 그리고 나머지 수성 보세요. 수성. 수성이 타원 궤도율이 가장 크죠. 이십률이 가장 커. 가장 많이 찌그러졌어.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는 화성 정도 되고. 그래서 화성으로 그 알아내서 화성으로. 아까 티코브라에 화성으로 알아냈잖아요. 화성이 그 행성 중에서 그 수성을 제외하면 수성은 관측하기 어려우니까 화성이 가장 이십률이 커. 지구보다도 훨씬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었죠. 그러면 이 타원 궤도의 법칙에서 나오는 게 바로 제, 케플러 제이 법칙이야. 제이 법칙은 이렇게 타원 궤도, 아, 이것도 너무 심하게 그렸다고 아까 얘기했어요. 실제로는 이렇지 않다고. 어, 그 케플러의 제이 법칙은 면적, 속도 일정의 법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말로 표현을 하면 면적, 속도 일정의 법칙, 말은 약간 어렵죠? 근데 말로 표현하면 같은 시간에, 같은 시간에 행성이 지나간 궤적, 궤적이 그리는 면적은 어디나 다 같다는 거예요. 이 그림으로 보면 같은 시간 일 개월을 지나갔어요. 일 개월. 일 개월 이만큼 갔죠? 여기 똑같이 일 개월이에요. 이만큼 갔어요. 여기도 똑같은 일 개월이에요. 그러면 가까우면 원심력이 그 커야 되기 때문에 인력에 끌려다니니까 원심력이 커야 되기 때문에 더 빨리 움직여야 돼. 빨리. 그죠? 그래서 어, 선속도가 더 커, 여기가 이만큼. 그 다음에 요만큼, 이번에 요만큼밖에 안 되네. 그죠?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궤도가 끌고 지나간 면적, 면적이 같다고 그랬어. 그게 면적 속도 일정의 법칙이야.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이 속도와 이걸 곱하면 이 면적이 나와. 맞죠? 이 축과 이동 속도, 요 벡터를 곱하면 이 면적이 나와. 역시 이걸 곱하면 이 면적이 나오죠. 그래서 면적이 어디나 다 같아. 그래서 그 면적이 같으려면 여기는 빨리 가야 되고, 여기는 빠르고, 여기는 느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공전 속도가 어디나 다 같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원일점에서 느리고 근일점에서 빠르다. 요게 면적 속도 일정의 법칙이에요.
어, 다음에는 케플러의 삼 법칙인 조화의 법칙이야. 하모니, 하모니. 하모니라고 하죠. 얼마나 조화로운지. 음. 그런데 이거는 조화로운 애들만 남아있어서 조화로운 거야. 그럼 조화롭지 않, 부조화로운 애들은 어디 갔어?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 행성, 수성부터 해왕성까지 있는데 얘네들이 태양계 물리학 법칙을 따르는 애들이야. 그래서 얘네들만 남아있고 얘네들이 아닌 애들은 태양에 끌려가서 터졌거나 아니면 태양계를 탈출해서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조, 얼마나 조화로운가 이렇게 이제 감탄할 수가 있는데 감탄할 건 없어요. 왜냐하면 조화롭지 않은 애들은 다 없어졌기 때문에 조화로운 애들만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 여기 P라는 건 이제 공전주기야. 공전주기. 공전주기. 여기 P의 제곱으로 돼 있죠? 공전주기의 제곱은 여기 A로, A고 단위는 에이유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건 장반경이야. 장반경. 장반경. 걔도 장반경. 그, 그리고 이거는 세제곱으로 돼 있어. 이게 공식이에요. 그래서 어, 일정하잖아. 기울기가 일로 돼 있잖아. 일로. 왜냐하면 지구가 일이니까. 지구 봐요. 지구 일 년, 공전주기 일 년에다가 장반경 일 에이유 일로 썼으니 일, 일. 그러니까 기울기가 일인 거야. 기울기 일. 나머지도 다 기울기가 일이야. 그래서 어, 공전주기 단위는 년이어야 됩니다. 년. 그 다음에 그 장반경 에이유로 돼야 돼. 에이유. 그래서 년의 제곱분의 에이유의 세제곱을 하면 일정해. 기울기 일. 어디나 다, 다 일이야. 다 일. 이거를 어, 케플러의 제삼 법칙이라 해요. 그래서 역시 이것도 뭐 공전주기 하나를 주면은 장반경을 구할 수 있고 장반경을 구-, 주면 공전주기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내면 요, 요 세 개가 일치되는 애들이 있어. 뭐 이의 삼 제곱 하면 얼마예요? 이는 사, 사, 이, 팔, 팔이 되고 이게 삼 제곱짜리고 뭐 제곱짜리는 뭐고 이렇게 해서 이 제곱하고 세제곱이 이렇게 잘 맞는 애들이 이제 어, 주로 그 시험 문제 나오고 육십사 같은 게 뭐야? 육십사. 육십사가 팔의 제곱이지. 팔의 제곱. 팔의 제곱인데 뭐의 세제곱이니? 근데 육십사는 사하면 사, 사, 십육, 그러니까 십육에다 사, 사, 육, 이십사, 사, 일은 사, 육십사. 그러니까 이, 이런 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팔의 제곱이고 사의 세제곱은 같잖아. 그래서 그런 걸 찾아가지고 어, 대략적으로 암산으로 그냥 간단히 계산기 없어도 할 수 있을 정도의 시험 문제를 내요. 그러니까 P의 제곱분의 A의 세제곱. 음. 요것만 알아두면 돼. 음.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더 요 그래프에서 알아둘 게 있는데, 그러면 이 조화로운 애들은 다 남아있는데 조화롭지 못한 애들은 어떻게 해서 빠져나갔는지 이제 그걸 좀 알아, 알아야 돼요. 그래서 A 영역에 있는 여기에 있던 행성들 옛날에, 그리고 여기에 있던 애들, A 영역에 있던 애들과 B 영역에 있던 애들은 어디, 어디로 갔는지 그걸 좀 알, 알아야 되겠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냐면 아무데나 하나를 정해. 여기를, 여기를 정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네. 즉 이건 뭐냐면 거리, 장반경은 십의 삼 승. 그런데 그 주기는 뭐 일 년보다 조금 넘네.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멀리 있는데 주기가 지-, 어, 지구랑 거의 비슷해. 그죠? 이, 지구 거, 지구랑 비슷한 걸 그냥 정할까? 이렇게? 이렇게 정했어요. 그러니까 지구보다 훨씬 멀리 떨어져, 지구보다 훨씬 멀리 떨어져 있는데 도는 속도는 지구랑 비슷해. 그럼 어떻게 돼요? 멀리 떨어져 있는데 지구랑 그 도는 속도가 비, 비슷하다는 건 빨리 돈다는 거야. 그럼 이건 탈출한다는 거예요. 탈출. 그러니까 멀리 있으면 천천히 돌아도 돼요. 천천히 돌아도. 어, 가까이 있으면, 태양에 가까이 있으면 빨리 돌아야 되지만 멀리 있으면 천천히 돌아도 되는데 지구처럼 빨리 돌아. 목성 바깥에 있는 애들이 지구처럼 더 빨리 돌면 음, 원심력 때문에 탈출하고. 그러면 거꾸로 이제 여기를 해볼까요? 여기 B 영역 역시 아무데나 이렇게 정해요. 거리는 지구랑 똑같아. 거리는 일 에이유야. 일 에이유. 거리는 지구랑 똑같은데 주기가 길어. 주기가. 그러니까 지구는 일 년인데 여기는 십의 삼승년, 천 년이야, 천 년. 거리는 똑같은데 어, 뭐 태양으로부터 지구 간의 거리는 똑같아. 그런데 지구는 이렇게 일 년에 한 바퀴 도는데 이거는 이렇게 천천히 도네, 천천히. 그럼 어떻게 돼요? 태양에 끌려 들어가죠. 원심력이 작으니까. 그래서 이건 태양에 끌려 들어가서 태양과 충돌해서 없어져.
음. 결국은 요 그 그래프를 기준으로 해서 위쪽에 있는 애들은 태양계 바깥으로 빠져나갔고 아래쪽에 있는 애들은 어, 태양과 충돌해서 결국은 소멸된 거야. 그래서 결국 조화로운 애들만 남아있다. 이게 이제 조화의 법칙이 되는 거죠. 음, 여기까지 하겠어요, 오늘은. 아, 그리고 어, 여러분들 그 어, 이제 중간고사도 보고 봐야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을 꾸준히 봐야 돼, 영상. 뭐 삼 학년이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어, 영상을 잘 보고, 어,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그 파일을 첨부해서, 음, 학습 자료를 올려놓을 거야. 그거를 어, 집에서 잘 풀어보고 중간고사 대비를 하도록 하세요. 네. 다음 차시에 또 만나겠어요. 이상 끝.